안녕하세요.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입니다. 어, 오늘은 저의 또 노하우를, 저의 탁구 비법이면 비법인데, 여러분들이 항상 칠 때 뭐 기본 연습을 하든 뭐 시스템 연습을 하든 특히 뭐 전술 연습에서 게임 정도 할 때 보면은 볼이 좀 빨리 온다는, 음, 빨리 오고 남, 남들은 좀 여유 있게 보이는 것 같은데 나는 급하게 치는 것 같고 좀 탁구대에서 이렇게 떨어지지 못하고 앞에서만 이렇게 덤비면서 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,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음, 제가 저희들끼리 이제 기본 연습을 하든 백을 치든 할 때 주요 정점, 타점을 잡아드릴 때 이렇게 탁구대를 맞고 이렇게 정점이라고 설명드리죠. 정점에서 친다. 백 칠 경우에는 맞고 나서 정점, 뭐 전에 친다. 어, 이건 다 알고 계시겠지만 칠 때 저는 이렇게 정점을 어떻게 설명드리냐면, 저쪽에서 이제 서브를 넣겠죠. 저쪽에서 저도 이렇게 서브를 넣게 있지만 저쪽에서 서브 넣을 경우에 볼이 어, 처음에 오는 거는 상관없는데, 첫 번째는 이제 그나마 이제 볼을 오는 거를 보고 나서 정점을 치거나 좀 늦게 쳐서 뭐 드라이브성도 칠 수 있고, 뭐 짧게 올 때는 앞에서 나와서 칠 때도 있겠지만, 그 다음부터가 이제 문제일 경우, 어, 문제라고 제가 설명드리는데, 무슨 말이냐면 한번 치고 넘어왔는데 제가 한번 쳤어요. 한번 와서 내가 쳤는데 그 다음 볼 왔을 때 칠 때 볼을 이 정점이 올라올 때 내가 보이는 눈은 여기서는 잘 안 보이고 내가 칠 때 오는 볼이 이쪽에 보이죠. 그러면은 저는 항상 이렇게 볼이 오고 나서 탁구대 어딘가에, 지금 빨간색이라고 제가 탁구대 라켓을 올려놓을 경우에 탁구대가 어디에인가 맞겠죠. 어, 그러면은 칠 때 볼이 왔을 경우에 이 정점에서 볼이 치는 게 아니라 내 정점 말고 이 탁구대 바운드 된 다음에 저희는 정점이라고 알고, 있, 알고 있죠. 그럼 칠 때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런 정점이 있는데 여기서 오는 정점이 아니라 우리는 칠 때 이 정점이죠. 이해되셨나요? 그럼 칠 때 여기서 치는 정점이 아니라 여기서 치는 정점에서 치는 걸 습관을 들여야지, 하다가 이거를 모르고 칠 경우에 볼을 칠 때 볼이 오는 볼을 보면은 나도 모르게 이제 백스윙도 없어지겠고 몸은 이제 앞으로 쏠리겠죠. 이렇게 볼 오는 거를 치긴 치지만 이제 거의 뜨자마자 친다는 느낌으로 치는데, 이렇게 치면은 이제 볼을 내가 게임할 때나 나중에 이 기본적인 기본 연습을 할 때는 그나마 가-, 괜찮은데, 뭐 스매싱을 치거나 뭐 드라이브를 걸거나 뭐 커트볼을 걸거나 뭐 게임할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좀 급하게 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.
이해하셨나요? 저도 지금 혼자 제가 이제 이론적으로 설명드리고 앞에 파트너가 없, 없는데 좀 아쉽겠지만, 아쉽지만, 그래서 칠 다시 설명드리면 이 정점이라는 곳을 여기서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치는 정점. 그래서 볼이 어딘가 탁구대에 맞겠죠? 테이블 테니스는 탁구대 바운드 맞고 나서 치는. 그렇죠? 뭐 테니스처럼 바로 발리 같은 것도 있겠지만 탁구는 무조건 바운드 된 다음에 치는 거니까 이 모습을 오는 볼을 보고 내가 미리 지킬 수 있고 길목을 지킬 수 있고, 칠 때 여기서 치는 게 아니라 탁구대 맞고 나서 여기서 치는 정점을 정점을 아셨죠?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럼 정점을 이쪽이 아니라 이 맞는 여기를 보고 쳐야지 내가 칠 때 덤비지 않고, 나중에 이 기본 연습할 때 기본 포핸드 스트로, 어, 스트로크가 있는데 그럼 포핸드뿐만 아니라 이제 스매싱도 되겠죠? 이 말이 이거를 알고 나서 치면은 정점이 아니라 맞고 나서 정점, 정점은 내가 더 틀어서 더 뺄 수도 있죠. 뭐 코스를 뺄 수도 있고요. 정점은 여기에 정점이 아니니까. 음, 제가 오늘은 옆에서, 옆에서 찍어드리는, 찍고 있는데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칠 때, 그럼 우리는 칠 때 무조건 테니스처럼 발리라는 기술이 없고 탁구대에 맞고 나서 치는 건데, 주의할 거는 볼에 올 때 정점이 아니라 탁구대 맞고 나서 정점. 어, 그래서 칠 때 우리가 좀 스매싱을 칠 수 있는 방법은 처음부터 기본부터 정점을 첫 번째 정점이 아니라 두 번째 정점, 특히 우리가 두 번째부터 서비스 놓고 두 번째부터 치는 정점이 좀 떠오는데, 떠와도 내가 여기서 달려들어서 몸을 들어가거나 몸이 들어가거나 라켓을 들어가서 치는 게 아니라, 아, 정점은 여기가 아니라 탁구대 맞고 나서 치는 거다. 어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신 분들이 가끔씩 이렇게 나, 처음에 초보자분들이나 좀 잘못 이해하신 분들이 좀 급하게 치는 현상이 있는데, 그래서 좀 나중에 볼은 넘길 수 있어도 좀 큰 기술, 스매싱이나 특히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예, 스매싱도 정점이라고 치는데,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그럼 정점에서 치는 것이 아니라 탁구대 맞고 정점. 근데 드라이브는 정점보다 좀 늦게 치라고 하죠. 정점 떨어진 곳이라고 하는데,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떨어진다는 개념보다 좀 늦게 치라고 하는데, 그러면 정점보다 늦게 쳐야지 되는 거니까, 그럼 볼 볼 때 정점에서 치는 거는 드라이브가 할 수 없겠죠. 다들 이제 치긴 치는데, 그럼 내가 뺀다고 했을 때 중심이 이렇게 앞에서 급하게 이렇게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점보다 뒤쪽이니까 자세를 약간 뒤쪽으로 장세 허리를 좀 세운다는 느낌을 쳐야지만 정점 뒤에서 칠 수 있다고 생각, 어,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, 이렇게 쳐야지만 내가 드라이브라는 큰 기술도 할 수 있고, 이해하셨죠? 그래서 저희들이 얘기하는 이제 커트볼 같은 경우는 정점보다 더 떨어진 곳, 정점 여기가 아니겠죠? 뭐 탁구대 맞고 정점보다 떨어지는 곳. 그래서 볼은 잘 안 나오겠죠? 기본 탑스핀은 맞고 튀는 길이가 길어서 좀 나와서 치라고 하는 거고, 커트볼 같은 경우는 맞고 나서 보다가 또 떨어지는 힘이 때문에 안 나오는데, 그때도 정점이 있을 때 정점 밑에. 그렇죠? 그러면 커트볼 칠 때도 이걸 모르신 분들이 들어서 빨리 치다가 이, 이 볼이 지금 걸리는 볼, 백스핀이 걸리면 덜 걸리겠으니까 받쳐놓고 있다가 정점 뒤에서 이런 모습으로 쳐야지만, 나중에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점이 있고 정점 뒤가 있고 정점 밑에서 치는 기본을 알고 나서 좀 응용해서 뭐 코스를 빼든 좀 더 숙여서 뭐 임팩트를 빨리 해서 속도를 빨리 해서 뭐 힘을 더 줘서 볼을 들어갈 수 있는 변형된 강력한 볼도 있겠지만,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알고 계셔야지 칠 때 좀 볼이 늦게 온다, 내가 볼을 잡아챌 수 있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은 좀 기본기나 뭐 시스템 연습, 드라이브 같은 경우도 좀 어, 이해하고 그다음에 쉽게 연결 수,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해하셨죠? 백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? 정점이 아니라 탁구대 맞고 나서 정점 올라오고 정점이 있을 경우에는 정, 정점 전에 친다. 뭐 뜨자마자는 아니겠지만 이 포핸드에 비해서 정점 전에 친다. 그래서 이런 공식을 알고 계셔야지, 제가 뭐 이렇게 레슨을 할 때 보면은 좀 초보자들이나 잘못 이해하신 분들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이런 정점을 잘 모르, 여기 있는 정점이 아니라 이쪽이 정점이고 정점 전인 거를 알아야지만 칠 때 만약에 백이나 포핸드를 이어줄 경우에 전에 치고 나와서 전에 치고 나와서 이런 모습으로 칠 줄 알아야 되는데, 그래서 치고 볼이 길게 나오니까 위 나와서 들어와서 나와서 음, 치다가 우연찮게 짧게 오는 거 보고 뒤에 나와서 칠 수 있지만, 이런 기본적인 연습을 할 때는 이렇게 포핸드를 뜨자마자 치고 정점 전이 아니고 정점 뒤에서 밀린 치는 게 아니라 백을 정점 전에, 정점에서 정점 전에 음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야지 나중에 큰 기술, 만약에 뭐 백 걸 수도 있고 드라이브에서도 걸 때도 나와서 드라이브도 백 걸 때도 걸 때도 뒤에서 나와서 치는 연습을 할 줄 알아야지, 나중에는 응용할 때는 들어와서 칠 수 있겠지만 이 기본적인 연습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내가 연습을 해서 그 타점이 정점이 여기 정점이 아니라 바운드 된 다음에 정점 전도 있고 정점도 있고 음, 이런 식으로 연습을 우선 이런 쪽으로 알고 나서 연습을 해야지, 이거를 모르고 볼 오는 대로 빨리만 우리 볼이 정점인 줄 알고 여기서 치는 줄 알고 이렇게 치면은 나중에는 좀 이렇게 빨리 치는 기술, 그 전술도 있겠지만 좀 중간도 있고 나중엔 뒤쪽도 연습을 해야 되는데, 앞에서밖에 못 치게 되다 보면은 상대방, 상대방이 입장에서는 좀 길게 주거나 좀 덤비지 않고 들어오는 쪽으로 반대쪽만 쳐도 좀 대-, 치는 사람이 좀 적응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두 개의 양쪽, 백 쪽이랑 포핸드 쪽을 이렇게 알고 계셔야지, 나중에 돌았을 때도 앞에서 백 치고 돌았을 때도 앞에서 이런 게 아니라 나와서 치는 거죠. 그래야지 백 치고 나와서 드라이브도 걸 수 있죠. 음, 백 치고 나왔는 볼을 뒤에서 나와서 치는 거죠. 그렇죠? 이렇게 안 하면은 볼이 오는 거를 정, 오는 볼을 정, 정점 앞에서 치고 정점에서 치려고 하면은 이렇게 모습 보이겠죠? 음. 지금 제가 조금씩 좀 오버했겠지만, 뭐 오버해서 쳤지만, 어, 이렇게 좀 급하게 치다 보면은 중심이 이렇게 앞으로 쏠려서 뭐 스윙은 뭐 앞에서 우리 맞춘 다음에 그 스윙은 거의 비슷하, 비슷하다고 보는데, 이렇게 칠 수는 있겠지만 내 힘이 아니라 상대방 힘만 이용할 수 있고, 그리고 치면서 몸이 앞으로 쏠려서 내가 다음 준비할 때 구속으로 빠질 경우에는 중심이 앞으로 쏠리니까 중심이 뒤로 가는 힘밖에 없으니까 저쪽 주기는 빠지면은 좀 더 팔만 늘려서 겨우 칠 수밖에 못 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저희는 어, 스탠스부터도 이렇게 사이드 스텝으로 돼서 치는 이렇게 쳐야 되는데, 이렇게 중심이 앞으로 쏠려버리면 중심이 앞으로 쏠려버리면 발은 어느 쪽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앞으로 쏠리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치든 뭐 여기서 치든 여기서 치든 이런 모습이 아니겠죠. 음, 우연찮게 우리가 게임할 때 짧게 짧게 들어오는 것도 내가 잡아서 앞으로 들어가지만 치고 다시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나와야 되는데, 앞으로만 덤, 덤벼버려서 이런 모습으로 볼을 치려면 다음 준비 볼이 빠질 경우나 내가 우선 내 힘을 쓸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타점에 대해서 정점이 두 개가 있는데, 이런 정, 여기가 정점이 어, 팩트고 여기는 뭐 신기루처럼 사라진다는 느낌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